안녕하세요. 68년생 박소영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강아지 방석 만들기를 해볼까요? 자, 복습합시다. 이게 뭐라고요? 버려진 전기요. 버려진 전기요에 사이드를 뚫어서 선을 빼고 다시 꿰매기를 했고, 이건 뭐라고요? 버려진, 길거리에 버려진 매트리스 요 세탁을 하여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쉽게 요를 살 수 있지만 세탁이 힘들어서 길거리에 많이 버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경비 아저씨가 계시니까 스티커를 붙이라고 말하지만 주택에 사는 사람들은 버릴 때 몰래 버리곤 합니다. 세탁을 하니까 이렇게 하얗게 되었죠. 자, 아무리 좋은 비단솜, 명주솜, 바이오 살균솜이라 하더라도 깨끗하지 않으면 유해가스가 나온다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세탁을 하여서 여기에 1인용 전자요 반 사이즈만큼 잘라서 한쪽 면을 이렇게 바느질을 했습니다. 했고, 여기 바느질 선이 보이죠? 강아지 방석이 했을 경우 이렇게 바느질 선이 있으면 강아지들이 뜯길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쪽 면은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 그러면 여기 사이드를 이렇게 박아줍니다. 자, 사이드 한번 박아볼까요? 자, 지금 앞에 있는 강아지가 우리 집 강아지 별입니다. 지금 별이 봐줄 사람이 없어서 별이와 함께 촬영을 합니다. 물건 구매하기는 너무 쉽고 처리가 힘들어서 쓰레기는 쌓이고 그래서 지구가 병들고 있습니다. 물론 물건을 전혀 구매를 안 하고 살 수는 없지만 제가 주장하는 것은 최대한 오랫동안 사용하다가 버리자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환경에 도움이 되게. 저기 우리 별이 때문에 녹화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